리니지 투 The Channel 위브.
이동하겠습니다. 천천히 이동합니다. 가서 받아. 씨발, 뭐, 이거 부탁할 게 뭐가 있어. 가요. 여섯 시 쪽 이동합니다. 가서 박습니다. 가자이. 붙자이. 예. 어, 가두고 싶은데 타겟이 안 잡혀서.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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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공작이 무적 중. 아, 나 갇혔다. 쟤네 혈검도 갇혀있고. 어, 마검, 마검 갇혀있어요. 히코 옆에서 어설트 올립니다. 어설트, 아처리, 녹턴까지, 위브 스타일. 자, 자, 어센 감고 파들까지 다 이어주세요, 형님. 신호 줘요. 나 이십 초, 이십 초 후에 풀려. 우리 배틀 된다. 자, 탱스킬 잘 감아주세요. 감았어, 탱스킬? 어, 감아줘요. 신호, 신호를 줘. 히코가 줘. 줘, 감아줘. 애들 죽기 전에. 나 풀린다. 바이리별. 바이리 탱스킬 중. 삼 초 전. 나 엑셀. 바이리. 바이리 안 잡히고 옆에 포근이. 포근이 가뒀고. 바이리 안 잡히고 더미. 더미 안 되고 옆에 크오. 폭준이. 폭준이 안 잡히고 천년이. 마이트 가뒀고요. 황충이. 황충이 안 되고 고문. 바이리 다시. 바이리별. 나 견제 심해. 포건이. 포건이 먼저 넘길게요. 포건이. 포건이 가뒀고요. 옆에 샤화. 샤화 가뒀고요. 옆에 진풍검. 진풍검 가뒀고요. 옆에 혈검. 포, 다시 바이리 봅니다. 바이리. 자, 잠깐만. 초대 룬솔. 초대 룬솔. 초대 소환 룬솔. 바로 탈해줘야 돼.
바로 탈해줘. 눈소리 탈해줘요. 탈해줘야 돼. 입고 따라다녀. 자, 부활 먼저 신경 써봐요. 나 다시 합류 중. 자, 누구 파티 줄까? 자, 부활해야 됩니다. 전설의 파티. 나 또 보내줬어요. 네. 올려줘요. 오케이. 올려서 탈해주고. 초대 소환요. 자르체 소환. 다시 갑니다. 저 합류 중. 다시 가는 중. 바이리별. 나 밭갈이 한다이. 바이리 무적 중. 옆에 소태. 모르겠다. 밭갈이 한다이. 여섯 시로 다시 합류. 나 도착. 바이리별. 바이리 가뒀고요. 소태. 나 또 갇혔다. 초대 에라. 에라. 폭거미. 탱스킬 중. 마감 갇힘. 룬솔 파티. 잠깐만. 아군들이 위치가. 자, 신속하게 합류해주세요. 쭉쭉 치고 나오십시오. 신속하게 합류해 주십시오.
나 죽을 각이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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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자, 우는 소리 다 했, 뭐 했나요? 예. 올렸으면 탈해줘요. 위브이스 파티. 어설트 올립니다. 마검 옆에서. 어설트, 단검내성, 녹턴까지. 위브이스 탈. 축형이. 나 고립이다. 바이리별. 나 고립. 보내줘야 돼. 생존 저 보내줘요 그냥. 저 보내줘요 그냥. 생존 저 좀 보내주세요. 콜 타도 돼요. 오케이. 나 보내줬고. 교전 상황, 교전 상황 얘기해줘. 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얘기해줘. 자, 루운 북문 교전합니다. 루운 북문 교전. 혈관별. 소배 레드캐슬. 루운 북문, 루운 북문. 혈관 이거 당군다이. 브레스 맞아, 맞았어. 루운 북문, 혈관 당구. 혈관별. 혈관별. 앉았다. 넘어간다. 혈관 넘어간다. 넘어간다. 혈관 당구. 혈관 당구. 루운 북문, 혈관 당구. 바이리별. 루운 북문. 바이리별. 바이리 안 잡히고. 크오. 크오 딸. 바이리 다시 별. 야, 도미 배틀 올려줘야 돼. 도미, 도미 뽕 올려줘야 돼. 바이리 무적중. 옆에 성지. 옆에 독이. 교전해야 돼요. 교전해야 돼요. 독이별. 교전해야 돼요. 혈검, 철검 치지 말고 교전해요. 마베리별. 축형. 축형 무적중. 옆에 진풍검 버리고요. 슈크림. 탱스킬 중 붓꽃. 탱스킬 중 샤화. 혈검 마비야. 혈검 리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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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셋. 혈검 리셋. 샤화 가졌고. 바이리 안 잡히고. 교전하세요. 교전 계속하세요. 밀어냅니다.
축형. 축형이 가뒀고요. 더미, 더미 버리고 앞에 폭준이, 폭준이 안 잡히고 페오, 포근이 탱스킬 중. 다 밀어가요. 좀 더 화이팅합니다. 앞에 공작이, 공작이 뚫렸고 공작이 가뒀고 옆에 폭건이, 폭건이 안되고 폭건이 다시 폭건이 탱스킬 중. 일 초 전 끝났다. 폭건이 넘기고 가자. 전설의 파티. 어셈, 어설트 되는 거 와줘야 돼. 폭건이 다시 넘겨야 돼. 혈검 옆에 혈검 옆에 혈검 혈검 황충이 진풍검 가뒀고요. 옆에 포근이, 포근이 뒤졌고 남있고 바이리, 바이리 얼터 중. 바이리 넘어가라. 바이리 안 잡히고 황충이, 황충, 황충, 황충이 안되고 바이리 다시 바이리 옆에 폭검이 먼저 폭검이 동이 뽕 한번 감아줘야 돼. 폭검이 운솔 파티 바이리 바이리 가뒀고 폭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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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적중. 옆에 폭건이 폭건이 탱스킬 중. 독이 탱스킬 중. 크오 없다. 크오 크오 딸. 나 또 갇혔어. 마검 마검 좀 풀어주세요. 폭준이별 마검 좀 풀어주세요.
우리 탱 영혼 체크 되는 거 체크해줘요. 자, 위브, 위브 탱 파티 제가 할게요. 레드킬스 옆에서 레드킬스 안 잡히고, 히코 옆에서, 오케이, 히코 옆에서 어셀 돌립니다. 어셈 올립니다. 어셈 올렸어요. 황충이 나 브레스 맞았고, 황충이 뒤져있고, 바이린 갇혀있고, 옆에 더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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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달, 폭준이 폭준이 가뒀고, 바이리 안되고, 폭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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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달. 자, 탱스킬 올립니다. 파덜 올렸어요. 유브탱탈 에라파티 합니다. 에라파티. 폭거미 넘기고 가자. 폭거미 무적중. 옆에 독이, 다시 옆에 독이 안되고, 폭거미 폭거미 무적중. 이별이 축형 축형 버리고요. 민수 폭거미 뒤졌고, 크고 갇혀있고, 폭준이 갇혀있고, 바이리 갇혀있고, 다 갇힌 것 같아. 옆에 황충이, 투혼이, 투혼이 가뒀고요. 폭주, 폭주 가뒀고요. 황충이, 황충이 가뒀고요. 다 밀어가. 포근이, 포근이 탱스킬 중. 옆에 리코리, 리코리 가뒀고요. 남있고, 남있고 무적중 칠 초 전 버리고, 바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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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리. 나 또 보내줬다. 계속 합류 중. 자, 초대 나쁜 인간, 초대 나쁜 인간, 바이리. 네, 바이리 안 잡히고, 옆에 독이, 옆에 독이, 독이 옷달, 옆에 폭건이 넘깁니다. 폭건이 먼저, 옆에 포근이 먼저, 포근이, 포근이 옷달, 폭건이 넘깁니다. 폭건이, 축형, 초대 루노, 폭건이 조금만 때려줘. 마이트 먼저, 마이트, 마이트 가뒀고요. 폭건이, 폭건이 옷달, 리셋 한 번만, 폭건이 리셋 한 번만 걸어줘. 이거, 이걸 넘겨야지 내가 힘을 써.
폭건이 가뒀고요. 아, 아직 안, 가, 안 갇혔고 폭건이 한 번만 더 갇혔어? 오케이. 옆에 성지 가뒀고요. 진풍검 무적중 십팔 초 전. 독이 갇혀있고 동안이 동안이 안 잡히고 독이 안되고 뽕해 또. 오케이. 바이리 바이리별 바이, 바이리별 가자이. 바이리 바이리 안 잡히고 축형 축형 가뒀고요. 바이리 다시 나 갇혀있다. 마감 풀어줘요. 바이리별. 위브이씨 파티 합니다. 위브이씨 파티. 레드클시 옆에서 배틀 올려도 되죠? 배틀 아직 안되네. 레드클시 옆에서 어설트 올립니다. 어설트, 아처리, 녹턴까지 위브이씨 탈. 자, 룬솔 파티 합니다. 룬솔. 우리 탱 영혼 체크해줘. 오케이. 사십이 초 전, 팔 초 전, 칠 초 전. 자, 감아도 되겠다, 탱. 저기, 저거 어셈 입고 바로 감으면 되겠다. 바이리. 자, 바이리 안 잡히고. 바이리 별. 바이리 보고 들어갈 거예요. 앞에 포근이 먼저. 포근이 별. 자, 올려줘. 탱스킬 지금, 지금 감아줘. 감아줘야 돼. 도미, 도미 뽕도 올려줘. 수원이. 수원이 갇혔고요. 성지 안되고. 바이리, 바이리 안 잡히고. 포근이. 포근이. 포근이 뒤졌고. 옆에 백혈이. 민수. 백킹이. 바이리. 바이리 보고. 바이리. 바이리 가뒀고. 독이. 독이 무적중. 위에 무탄이. 무탄이 가뒀고. 공작이. 공작이 탱스킬 중. 독이 탱스킬 중. 옆에 민수. 티피엔티. 도미. 어, 신호 잘 줘요. 폭건이. 폭건이, 이거 폭건, 아, 씨발, 잠깐만. 나 다시 보내줬고. 다시 가는 중. 자, 룬호 파티합니다. 룬호. 공작이. 공작이 뚫렸고. 공작이 가뒀고. 샤화.
샤워 거쳤고, 성지. 성지 가뒀고, 자, 이별이. 이별이 이 초 전. 이별이 가뒀고, 바이리. 바이리 뒤져있고, 독이. 바이리 다시. 바이리. 바이리 뒤졌고, 포근이. 포근이 오딸. 다시 바이리. 아, 또 보내줬고, 전설이 스파티. 다시 바이리. 웰컴. 옆에 폭준이. 바이리별. 바이리 탱스킬 중. 옆에 무타니. 나 갇혔다. 마검 갇힘. 마검 풀어줘요. 위브이스. 잠깐만, 위브 탱 돼요. 위브 탱 아직 안 돼요. 위브이스 파티. 오케이, 우리 탱 영혼 체크해줘요. 자, 레드, 잠깐만, 레드킬스 킬스 형, 저 준비되면 얘기해줘요. 파티 드릴게요. 자, 우리 누, 밀대 하나 누가 탈해야 되지? 전설에서 탈해줘요. 네, 잠깐만, 어, 잠깐만, 위브이스 일단 탈. 초대 레드킬스. 잘 싸우고 있습니다. 계속 화이팅 합니다. 바이리별. 바이리 무적중. 나 십 초 후에 풀린다. 레드킬스 올려. 저기, 레드, 어, 레드킬스가 아니야. 오케이. 자, 탈해주고 유브이스 파티. 마검 옆에서 어설트 올립니다. 어설트, 배틀, 아처리, 위브이스 탈, 바이리, 바이리. 자, 바이리 가뒀고요. 옆에 쿠오. 야, 안 뒤지냐, 너는. 쿠오 오딸, 니콜. 니콜이 가뒀고요. 마벨이 뒤졌고, 나미코 가뒀고요. 포건이. 포건이 가뒀고요. 진풍검. 진풍검 가뒀고요. 슈크림. 슈크림 가뒀고요. 옆에 독이. 공작이. 공작이. 탱스킬 중. 별사탕 가뒀고요. 쿠아. 나 또 갇혔어. 좀 많이 갇히는데.
자, 위브 탱 됩니다. 위브 탱 파티. 자, 레드크리치 옆에서 어셈 올립니다. 자, 히코 옆에서, 에리 옆에서 어셈 올립니다. 어셈 올렸어요. 일단 올렸어요. 십 초 탱스킬 올립니다. 예, 여기서 할 거예요. 십오 초에 올릴 겁니다. 자, 에리 부활, 에리 부활, 생존 부활, 탱스킬 올립니다. 일어나요, 일어나요, 올립니다. 올렸어요, 올렸어요. 자, 무타니, 이별이, 룬호 파티, 폭준이, 다시 폭준이, 폭준이 안되고, 소태, 홍해 또, 다시 폭준이, 폭준이 가뒀고요. 샤와, 샤와 가뒀고요. 더미, 더미 가뒀고요. 천년이, 천년이 가뒀고요. 성지, 성지 가뒀고요. 폭거미, 다시 폭거미, 다시 폭거미, 폭거미 가뒀고요. 마베리, 룬솔 파티 가뒀고요. 쿠, 쿠, 바이리, 바이리 왔다. 바이리, 바이리 오딸, 바이리, 바이리 무적중, 나 엑셀, 바이리 다시 봅니다. 바이리, 룬호 파티, 바이리 가뒀고요. 옆에 공작이, 옆에 남있고, 이부탱탈, 옆에 공작이, 다시 남있고 먼저, 남있고 오딸, 공작이, 공작이 안되고, 바이리 갇혀있고, 포근이 안되고, 또 보내줬다. 계속 합류. 포건이 봅니다. 포건이, 폭건이 아, 또 가... 혈방은 곧 떨어집니다. 시간 다 됐어요. 자, 문솔 파티. 옆에 축형. 아니 아니야, 그냥 싸워. 여기서 뼈를 묻어. 하밍이. 다시 포근이. 포근이 갇혔고요. 폭건이. 폭건이 가뒀고요. 옆에 붓꽃이. 투원이. 동환이. 다시 동환이. 동환이 가뒀고요. 축형이. 축형이 가뒀고요. 위에 올라가서 치자에. 리콜이. 자, 무탄이. 다시 무탄이 안 잡히고 마이트. 다시 마이트. 마이트 가뒀고요. 축형이 안되고 다시 무탄이. 무탄이 가뒀고요. 올라가서 위에도 정리. 리콜이. 리콜이 뒤졌고 정리 다 돼가요. 이별이. 폭주. 탱스킬 중. 밑에 내려가 정리하자. 마별이. 나 갇혔어. 마검 갇힘. 진풍검. 잘 따고 있어. 점수 계속 올라가고 있어. 나 풀렸고. 독이. 독이 무적중. 독이 가뒀고요. 이별이. 이별이 뒤졌고 폭건이 안되고요. 다츠. 옆에 황충이. 황충 십 초 전. 다 밀어가요. 슈크림. 슈크림 가뒀고요. 어, 다, 아, 계속해서 끝까지 밀어. 자, 쿠아. 진풍검. 청렴이. 백킹이. 백킹이 안되고요. 옆에 폭건이 왔다. 폭건이. 폭건이 가뒀고요. 다츠. 소태. 자, 마감 떨어졌어. 마감 떨어졌어. 도초. 도초. 오케이. 자, 자, 파장 누구죠? 자, 주스러 갑니다. 전체 콜하고 주스러 갑니다.